2021년 하나님 앞에 새롭게 시작하는 서광교회 새벽묵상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78편 54절에서 64절 말씀입니다. 그들을 그의 성소의 영역 곧 그의 오른손으로 만드신 산으로 인도하시고 또 나라를 그들의 앞에서 쫓아내시며 줄을 쳐서 그들의 소유를 분배하시고 이스라엘의 지파들이 그들의 장막에 살게 하셨도다. 그러나 그들은 지존하신 하나님을 시험하고 반항하여 그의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며 그들의 조상들같이 배반하고 거짓을 행하여 속이는 활같이 빗나가서 자기 산당들로 그의 노여움을 일으키며 그들의 조각한 우상들로 그를 진노하게 하였음에 하나님이 들으시고 분내어 이스라엘을 크게 미워하사 사람 가운데 세우신 장막 곧 실로의 성막을 떠나시고 그가 그의 능력을 포로에게 넘겨주시며 그의 영광을 대적의 손에 붙이시고 그가 그의 소유 때문에 분내사 그의 백성을 칼에 넘기셨으니 그들의 청년은 불에 살라지고 그들의 처녀들은 혼인 노래를 들을 수 없었으며 그들의 제사장들은 칼에 엎드러지고 그들의 과부들은 애곡도 하지 못하였도다. 아멘. 그리스도인들이 살아가면서 가야 할 방향은 딱 한 가지, 앞으로 전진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뒤를 생각하며 뒤돌아가거나 되돌아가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오직 앞으로 전진하면서 옛 삶에서 새 삶으로 옮겨가야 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애굽에서 구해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약속의 땅으로 데려가셨습니다. 그러나 그 땅에 다다른 그들은 하나님을 실망시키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지존하신 하나님을 시험하고 반항하여 그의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며 그들의 조상들같이 배반하고 거짓을 행하여 속이는 활같이 빗나가서 자기 산당들로 그의 노여움을 일으키며 그들의 조각한 우상들로 그를 진노하게 하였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무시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다른 나라들을 물리치셨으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신들이 짓지 않은 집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자신들이 파지 않은 우물물을 마시게 하셨습니다. 키우지 않은 나무 열매를 먹게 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의 선하심을 무시하며 고의적으로 하나님을 시험하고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어떻게 하나님을 시험할 수 있을까요? 고의로 하나님께 불순종하며 감히 하나님께 무엇을 해달라고 요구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시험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시험하는 것은 눈을 크게 뜬 채로 죄를 짓는 것과 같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분노하게 하는 모습입니다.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심지어 그들이 물리친 이방 민족들의 우상 숭배까지 받아들였습니다. 오늘날 우리도 이와 같은 일들을 쉽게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쉽게 이 세상의 우상들을 받아들이고 돈과 지위를 믿으며 하나님의 말씀 대신 사람의 말을 믿고 있습니다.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들으시고 분내어 이스라엘을 크게 미워하사 사람 가운데 세우신 장막, 곧 실로의 장막을 떠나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너희가 나를 원치 않으면 나는 떠나겠다라고 이야기하시는 겁니다. 그 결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시 포로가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예비하신 복을 받은 후에 교만하고 이기적이 되어서 그 복을 주신 분을 잊어버린다는 것이 얼마나 큰 비극인지를 오늘 시편 기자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오늘 살아가시면서 내에게 주어지는 축복만을 바라보지 않는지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지금 당장 나에게 주어지는 만나가 아니라 그 만나를 허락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지금의 어려움을 피할 수 있는 불기둥과 구름기둥이 아니라 그 불기둥과 구름기둥을 허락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직 나를 인도하시고 나와 동행하시는 하나님 한 분만으로 인하여 기뻐하실 수 있는 사랑하는 우리 서광교회 사랑받는 주님의 자녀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